자, 우리가 가는 길은 가산산성, 칠곡에 있는 가산산성 이쪽으로 우측으로 가야 돼. 한국의 아름다운 길.
어,
여기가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 안에 드는 길, 한티로, 한티제라고 하네.
어, 어.
나무 터널이다.
네, 이런 길은 많지 않나? 안 돼도.
딴 데도 있는데 벚꽃이 다 떨어졌나? 오늘 4월 2일 오늘 절정의 날인데. 오! 여기 입구다 저기야. 자, 가산산성 야영장에 다 왔습니다.
어,
이야, 예쁘네. 오자마자 뭐 벚꽃이.
어. <gasps> 와, 장난 아니다.
저기 어떻게 해야 돼?
어, 나 이름 때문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세 명. 네. 안녕하세요. 이야,
아,
우와, 진짜 이쁘다.
어.
대박 대박. 여기서부터 걸어가야 돼, 전부 다.
아, 약간 B구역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가 바로 가산산성야영장. 아, 완전 벚꽃 천지.
아, 진짜.
우리가 벚꽃을 찾아왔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취소 자리를 잡아.
<laughs> 취소 자리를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찾아서
응.
와.
완전 벚꽃 천지다, 천지. 벚꽃 천지.
와, 사진 찍어야 되겠다.
주차장도 멋있다.
카트 하나 빌려와야 되겠는데?
어.
와, 여기 주차장 view가 장난 아니다.
다행이.
어.
음,
간단하게 피크닉 왔습니다. 나는 골프 치러.
저 밑에 키 번호가 있어. 7번이지.
음,
7번인데? 여기 7번 키.
음,
음,
키를 해가지고 신분증을 내고 신분증을 나중에 키를 반납해야지 줘.
음,
음.
어,
저기에서 찍었구나.
어. 팔로우, 팔로우.
근데 위로 봐. 우와.
아,
엄마 골프 치러 왔잖아. 난 이 안에 뭐가 들었을지 제일 궁금하다.
기대하시라. 개봉 박수. 아, 날씨 너무 좋다. 다리가 어디지?
자, B구역은 여기서 좌회전 좌측이고 C구역은 저 밑으로 가야 돼.
응. 어.
근데 C구역도 벚꽃이 많네.
어.
209번. 오! <laughs> 유진아!
어, 어머니.
위에서.
완전 두바이다, 두바이.
한 칸 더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안내도 있네. B구역 안내도.
응. 네. 우리 이쪽이라서 지금 여기라서 한 더 올라가서 세 번째.
세 번째.
어.
저러다 자빠졌네.
아, 여기다, 여기.
네? 모래로 돼 있고 여기는 간단하게 와야 돼.
어. 간단하게 이 정도. 간단하게. 진짜 너무 예쁘다. 층층이 벚꽃이 있구나.
자, 오늘은 간단하게 왔기 때문에 원터치로. 아빠가 1초 만에, 강여사 1초 만에 내가 텐트를 쳐주지.
너무 감성.
1초 만에. 아, 나 이런 경우 처음이다. 1초. 골프채에 과연 뭐가 있을까? 골프 가방에. 자,
짜잔.
짜자자. 자, 파라솔이지.
파라솔을 이게 다.
갬성 파라솔. 뒤집어. 아, 됐다. 자, 들고 있어.
너무 좋다.
자기 우선순. <laughs> 아, 자, 이걸 힘이 좀 있어야 돼. 당겨가지고. 오케이.
화살을 뭐 용을 쓰나.
오케이. 아, 그러게. 자, 어디다 맞출까? 여기?
어.
여기다 놔을까? 여기다 놔을까?
위에 놔두자.
이거 아무도 안 오니까.
응.
보여주세요. 난 또 골프채에 뭐가 있나 했지. 골프 가방. 됐어. 진짜 간단하게 왔으니까.
그늘이 여기 생겼네? 여기 앉아야 되나?
응.
끌지 마, 여보.
됐어.
그 밑에 흙이잖아.
응.
됐네. 아, 자, 이 간단.
좋네, 좋네.
의자는 진짜 폴딩 체어가 최고더라.
어, 어.
다 이렇게 거꾸로.
털을 빼야 돼. 너무 좋아.
아, 이제 워머는 겨울은 갔으니까 버리자.
잘 썼다.
오케이.
우리 유진이가 힘들게. I am shelter. <laughs> 이거 완전 핫해가지고 이거 구하기 힘들었는데.
인스타로 산.
인스타에서 샀잖아. 근데 엄청 크다, 안에.
응.
내부. 한 3인? 3인까지는 쓸 수 있겠다.
응. 네 명도 넣을 수 있겠는데.
응.
이거는 캠프페어에서 산 건데,
어? 새 거네?
완전 새거. 따끈따끈한 새거. 오호.
이게 뭔데?
이게 이제 이게 연결되는 거거든.
응.
동그랗게 이제 원하는 대로 다 연결이 돼. 요거는 밑에 박아야 되는 거야.
음.
이거 박아야 되거든. 어디다 박을까요, 뭐? 여기? 여기다 박을까?
응.
그러면 박고.
음.
자기 언박싱 이렇게 해야지.
언박싱 했어. 언박싱 했어. 이거를
맨날 캠핑 페어 가서 산 거.
캠핑페어에서 맨날
맨날 가서 뭐 산다.
진짜.
캠핑 페어 좀 안 할 수 없나? <laughs>
이게 튼튼하나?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이거 마음대로 꽂으면 돼.
진짜?
이렇게 꽂아도 되고, 이거 내가 바로 꽂았나? 이거를 이렇게 꽂아도 돼. 이렇게 해도 돼. 마음대로 꽂으면 돼. 원하는 대로.
음.
응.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꽂으면 되고, 이거는 단 받고.
응.
예, 우리 아까 그 등 산 거 있잖아, 지금.
응.
기울어진 것 같은데?
1,000원짜리.
이거, 어? 5,000원에, 5,000원짜리 산 거. 이게 또 캠핑페어에서 산 거.
언박싱.
호야든. 언박싱 엄청 간단하지. 호야든. 자, 이거. 자, 여기. 돌리면 돼. 돌아와.
어.
자, 오케이. 감성 있지? 돌아간다, 지금.
자동으로.
바람 불면 뱅글뱅글 돌겠다.
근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게 아닌 것 같아. 이거 똑바른 게 먼저 꼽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먼저 꼽혀야 되네.
이게 먼저 꼽혀야 되고? 아닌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며.
그래.
자기 마음대로 하면 돼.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laughs>
이거네. 여기 꼽고.
응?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해볼게.
잠깐만. 아, 이거 밑에 가는 거 맞나?
어. 일자니까 맨 밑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되네. 이게 이렇게. 아니.
아니, 두 번째로 그거야.
이걸 빼?
빼라고, 그 밑에 있는 거. 어.
이거 빼. 야, 이게 똑바른 게 일자네. 오케이. 아니다. 이게 똑바르지.
갖다 버려라, 아빠. <laughs>
아니, 아, 이게 이렇게.
일단 등을 빼봐!
이렇게. 아, 등이 무겁네. 일단, 무거워. 어쩐지 무겁다. 자, 잠깐만.
따로 노는.
그렇지.
그러고 꽂아봐라.
그리고 요게 올라와야지. 요걸 꽂아주고,
응?
그 다음에
여기 꽂아야지. 여기, 여기.
그거 괜찮다. 그거 제일 괜찮다.
이게 얼마 주고 샀는데?
이게 지금 이거 싸게 주고 샀어.
어.
됐네. 됐다.
근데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아니야, 이게 땅에 박으면 됐어.
아니, 보이지도 않는다, 카메라.
아니, 이거를 세게 박으면은 들어가. 세게 박으면.
너무 저렇게 낮지 않았는데요, 뭐.
뭐 하나 안 뺐나? 있는데.
흔들린다, 막.
이거 바람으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야, 원래.
아, 이렇게.
응. <laughs>
거짓말. <laughs>
오케이.
딱.
밥 먹자.
자. 아, 여기는 진짜 벚꽃이 엄청 많다.
응.
자,
점심.
점심을 먹으러 때우는 거지.
나 치즈.
그지?
이거다.
지는
나는,
통새우.
똥새우.
어,
나는 왜 B라고 적혀있어?
비만.
<laughs> B급.
오케이. 자, 먹자.
응.
아, 우와, 햄버거.
<gasps> 나 얼굴만 하다.
<laughs> 진짜.
자, 유진, 콜라.
짠.
술맛 난다.
알코올 없는 거지?
이랬는데 알코올 있어도 내가 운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이거 맛있겠다.
음!
정답.
어.
여기가 사진 찍기 엄청 좋대. 여기서 여기잖아. 여기.
나 많이 안 쪄지지? <laughs>
묵직하다. <laughs>
묵직하지.
와, 진짜 여기 밑에 벚꽃밖에 안 보이네.
걸어가면 이쁘겠다.
여기 위에가
여기
응, 응,
B구역이고 여기 밑에가 C구역인가 봐.
응.
이렇게 있네.
C, D, E.
근데 그 큰 주차장에서 가까운 데는 A하고 B가 제일 낫네.
음.
어.
아, 여기 진짜 좋네. 오, 저 뒤에 봐봐.
와, 벚꽃 진짜.
아,
아니, 햇빛 때문에.
얼굴 다 탄다.
어.
저쪽에가 대운동장이라는데.
어, 저쪽에서.
오, 여기 완전 벚꽃 터널이다, 여기.
응.
어?
음.
저쪽에도 사이트 좋지. 저기 봐봐. 저 데크로 돼 있잖아.
어, 그러네.
어.
데크로 돼 있는 사이트.
근데 저기는 그늘이
나무가 없네.
좋다, 좋아.
편의시설에 샤워장 없고, 그 다음에 뭐 와이파이로 하는 거,
음.
아, 전기가 안 돼서 한겨울에는 어린아이나 이런 집 있는 데는 못 올 것 같아.
전기도 안 되거든?
추워서.
극한의 캠핑이네.
저게 개수대. 사람들이 좀 이렇게 깨끗하게 쓰면 되는데 좀 지저분하긴 지저분해. 쓰는 사람들이. 그래서 개수대 물은 잘 나온다. 여기는 음식물 버리는 데 따로 있고, 이거 그냥 야영장인데 뭐 가격은 저렴하잖아.
어, 10,000원.
10,000원. 분리수거. 그리고 여기는 화롯대나 이런 거, 숯 같은 거 사용하면 안 되고. 산책하긴 좋다. 와, 하늘 봐.
하늘이 다 벚꽃.
예전에 좀 이거 보려고 부산에서 이까지 1시간 반을 달려왔네. 그래도
근데 얼마나다. 야영장도 너무 저렴하고. 근데 데크 이런 데는 다 깨끗하게 정비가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아까 B구역이야?
B구역.
응.
저쪽이 명당자리.
B구역이 제일 좋은 자리.
B 구역이 진짜 모든 사이트에 벚꽃이 진짜 너무 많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이렇게.
너무 예쁘고
와. 이 B구역.
다 좋은 것 같아.
개수대도 가까이 있고.
응. 개수대 화장실도 가까이.
나 보고 있잖아. 이 아일랜드
가는 거 찍어. 저리 가. 어, 진짜.
커피 먹자. 와, 대왕 고르겠다, 대왕 고르게.
맛있겠다. 너무 크다, 이거.
드세요.
응.
똑같은데?
응. 아니.
큰 게 아니고 똑같은데.
잘라 먹어야지. 휴게소에서 3개. 3개 사면 6,000원이고, 하나 사면 2,500원씩.
세계 6. 싸다.
<laughs> 무조건 3개지, 그럼. 무조건 3개 사야지. <laughs>
한 가닥 하는 거. 근데 여기는 진짜 간단하게 해서 지내긴 좋겠다. 겨울에 백패킹도 가능합니다. 보세요. 어?
자, 오늘 와우 텐트.
<laughs>
<laughs> 와우 텐트 도전. 이거를 3개를 아니면 다 모다.
뭐다?
다 모다. 이렇게 중앙으로.
그렇지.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모잖아.
어. 어, 됐다.
제대로 찍네.
어.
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커졌는데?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컸나?
못 젓는다 이제. 집에 못 가겠다.
자, 됐지?
응. 그래, 그렇지.
한 번 접고? 어?
몰라, 나는 그것까지 몰라.
이게 끝인데. <laughs> 전에 영상 보자. 우리 영상. <laughs>
내가 해볼게. 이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어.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응.
됐네.
<laughs> 아, 작아졌다.
그래, 됐네.
작아졌다. 이게 앞으로 딱 대고 예쁘게.
됐네. 그래.
I'm shelter. 잘한다. 네.
다시 해볼까?
아니야, 됐어, 됐어.
됐지?
응.
이렇게.
응.
나는 할 줄 몰랐는데 되네.
응. 자기 못하는 게 없네. <laughs>
가방도 완전 새거다, 새.
응.
됐어.
됐어. 아, 가게 아쉽다. 근데 저녁 되니까
아이고, 쏘리.
이제 노을이 지려고 하네. 근데 저녁 되니까 너무 쌀쌀해져서.
그래도 지금 또 이제 또 열심히 고속도로 타고 내려가야 된다.
에. 내일 우리는 출근을 하기 때문에 아쉽지만 안녕.
야, 그래도 오늘 성공했잖아.
안녕. <laughs> 클린캠 인증. 우리가 온 곳은 오늘 209번. T209번.
뭐 버린 것도 없다.
가자, 이제 집으로. 저녁에는 아직 쌀쌀해서 겨울 옷이 꼭 있어야 돼.
응.
추워. 맞아.
노을 질 때 사진 찍을까?
아니, 벚꽃이 더 진해졌다.
어.
오, 그냥 가자. 우리는 눈으로 보면 되지.
너무 아쉽다. 이게 마지막인데.
묵직하다.
와, 이거 멋지다. 햇빛이 너무 좋아. 역시 엄마다.
또 욕한다.
우린 사이 좋아요. <laughs> 그리고 막 싫었다고 또 뭐라 한다.
아, 진짜 막 신다.
<laughs> 난 도와준 것뿐인데 빨리 가려고.
엄마 그냥 팔아 빨리.
다시 싼다. <laughs>
한번. 어우. <laughs>
<laughs>
이제 엔딩.
벚 엔딩.
다음 주면 다 떨어지겠네.
진짜. 오늘 완전 너무 멋있다.
응. 올만했다.
음.
오늘 어땠어?
오늘 거리가 좀 있긴 하지만 괜찮았어. 그 정도쯤이야. <laughs> 차에서 자면 되니까.
아빠는 운전하고.
<laughs> 아빠 너무 힘들겠다.
간다, 아빠.
안녕. 내일 데리러 와야 돼. <laughs>